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은수 박사의 경제이야기 시간입니다. 우리의 삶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은 커다란 차이가 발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지혜로운 선택을 하는 방법, 즉 기회비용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인어공주 이야기 아시죠? 왕자를 본 인어공주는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바닷속으로 돌아온 뒤 사랑의 열병에 빠지게 되죠. 그래서 사람이 되는 방법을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결국 공주는 고민 끝에 왕자를 만나기 위해 사람이 되는 방법을 찾게 됩니다. 그래서 마녀를 찾아가게 되죠. 마녀님, 마녀님, 저를 사람으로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마녀에게 부탁을 합니다. 마녀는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 좋다. 대신 너의 아름다운 목소리를 나에게 줘라. 그리고 무시무시한 목소리를 이렇게 덧붙입니다. 너는 사람이 되면 다시 너의 부모님과 언니들을 만날 수 없다. 그래도 좋겠니? 하지만 마녀는 사람이 되는 선택을 합니다. 인어공주는 왕자를 만날 수만 있다면 무엇이든지 내놓고 싶은 그런 심정이었겠죠. 그래서 인어공주는 아름다운 목소리를 마녀에게 주고 대신에 사람의 다리를 얻게 됩니다. 여기에서 어떤 것을 선택했을 때 잃어버리게 되는 것의 가치, 이것을 우리는 기회비용이라고 합니다. 인어공주는 사람의 다리를 선택한 대가로 목소리를 잃게 되었습니다. 이때 잃어버린 목소리가 바로 기회비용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인어공주는 다리를 얻는 것이 사람의 목소리를 잃어버리는 것보다 더 값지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떤 것을 선택할 때 잃어버린 것의 가치보다 선택한 것의 가치가 항상 크도록 결정을 해야 합니다. 즉, 포기해야 하는 것의 가치, 즉 기회비용보다 더 큰 결과를 가져야 될 수 있는 그런 합리적인 선택을 해야 한다는 뜻이죠. 여러분, 그러면 기회비용이라는 것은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 그것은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선택해야 할 선택의 기준이 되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살면서 선택을 해야 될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사람의 욕망은 한도 없는데 이 욕망을 채워줄 자원 자체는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를 가리켜서 우리는 자원의 희소성이라고 이야기하죠. 따라서 비용을 적게 들이면서 만족은 가장 클 수 있도록 선택을 해야 합니다. 이처럼 최소의 비용으로 최대의 효과를 얻는 선택을 하는 것을 경제 원칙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상생활을 할 때 항상 경제 원칙에 부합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선적으로 고려해서 의사결정을 하시는 그런 습관을 갖는 게 중요합니다. 경제활동을 하면서 사람들은 만족감이나 즐거움을 느끼는데 이것을 우리는 편익이라고 합니다. 어떤 것을 선택하면 반드시 다른 것을 잃게 되는 것처럼 하나의 편익을 선택을 하게 되면 다른 편익을 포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혜로운 선택을 항상 할 수 있도록 이 편익의 소중함, 중요성을 관점에서 결정을 해야 되겠죠. 그렇다면 어떤 선택이 지혜로운 선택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합리적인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 선택한 것의 만족도가 포기한 것의 만족도보다, 즉 기회비용보다 크도록 선택한 것을 우리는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반면에 선택한 것의 만족도가 포기한 것의 만족도보다 낮거나 또 선택한 뒤에 후회를 하면 이것은 비합리적인 선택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따라서 후회하지 않으려면 반드시 선택한 것의 가치가 크도록 합리적인 선택을 해야 되겠죠. 우리 삶에서 합리적인 선택을 해야 할 그런 상황은 무수히 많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내일이 시험 보는 날입니다. 그런데 친구가 와서 유혹을 합니다. 공짜 영화 티켓이 생겼다. 아니면 놀이동산 자유이용권이 생겼다. 내가 한턱 쏠 테니까 우리 가서 놀자. 이렇게 유혹을 한다고 해보십시오. 우리는 두 가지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의 선택은 시험 공부를 안 하고 영화관이나 놀이동산에 가는 방법이 있을 수가 있고, 다른 하나의 방법은 그 유혹을 물리치고 공부를 하는 방법에 있을 수가 있습니다. 당장의 즐거움을 추구할 것이냐, 아니면 현재를 참고 미래의 즐거움을 추구할 것이냐, 이 두 가지 선택 중에 어떤 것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선택의 결과는 크게 달라지는 것입니다. 이처럼 합리적인 선택은 여러분의 미래의 삶에까지 커다란 영향을 줄 수가 있다는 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또 다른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학을 들어가느냐, 그냥 취업을 하느냐, 이런 선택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대학에 진학하지 않고 월 100만 원을 받는 회사에 취업을 할 경우 1년에 1200만 원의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반면에 대학에 들어간 사람은 1년에 1200만 원을 벌 기회를 놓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대학에 진학한 사람은 1년에 1200만 원의 기회비용이 발생되게 됩니다. 그런데도 왜 사람들은 그렇게 대학에 가려고 노력을 할까요?
왜냐하면 대학 교육이 제공하는 혜택이 잃어버리는 기회비용보다 더 큰 이익을 가져다 준다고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대학을 나오게 되면 월 100만 원 받는 급여보다 더 많은 월급을 받을 수 있다고 믿고 있고요. 또 더 좋은 기회를 제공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또 더 좋은 직장에서 저기에 야망을 더 펼 수 있다 이런 생각도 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무엇인가를 선택할 때 선택할 때는 만족도와 비용 그리고 잃어버리게 되는 기회비용 이 세 가지를 동시에 고려해서 결정을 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선택한 것의 가치가 잃어버린 것의 가치보다 크도록 결정을 해야 되겠죠. 인어공주는 다리를 선택한 것의 가치가 잃어버린 목소리를 선택한 것의 가치보다 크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대학에 진학한 사람은 대학에 진학하는 것의 가치가 취업하는 것의 가치보다 더 가치 있고 의미 있다고 생각해서 그런 결정을 하게 된 것입니다. 경제학에서 기회비용은 다른 말로 기회원가라고 이야기합니다. 영어로는 opportunity cost라고 이야기하죠. 경제학은 한 사회가 희소한 자원을 어떻게 관리하고 배분하고 소유하는지를 연구하는 그런 학문입니다. 그런데 사회는 희소성의 문제로 효율성과 형평성의 문제에 항상 직면하게 됩니다. 효율성은 한 사회가 가지고 있는 희소 자원에서 최대의 효과를 얻고자 하는 속성을 말하고요. 그리고 형평성은 모든 사회 구성원에게 희소 자원의 사용을 균등하게 분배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한 도시가 도시 소유의 빈 땅에 병원을 건축하기로 결정을 했다고 생각해 보죠. 그 기회 비용은 그 땅과 건설 자금을 이용해 행할 수 있었던 다른 사업을 포기하게 되는 것이죠. 그 병원을 건축하는 결정을 하게 됨으로써 그 도시는 스포츠 센터나 넓은 주차장 또는 도시 채무를 탕감하기 위해 그 땅을 매각하는 것과 같은 기회를 상실하게 됩니다. 또 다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당신의 친구와 저녁에 음주를 즐겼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 경우 회사에서 야근을 했다면 벌 수 있는 그런 돈의 양과 또 술을 먹으면서 지출해버린 돈의 액수를 합쳐서 우리는 전체 코스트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코스트는 항상 화폐적 가치로만 결정을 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 친구와 만나서 사귀는 그 우정의 가치가 더 의미 있다고 생각해서 우리는 그 부분에 투자를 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기회비용을 결정할 때는 반드시 돈의 가치로만 모든 것의 가치를 판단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기회비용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리의 삶은 선택의 연속이라고 했죠. 점심시간에 짜장면을 먹을 것이냐, 짬뽕을 먹을 것이냐, 저녁에 졸려 죽겠는데 시험 공부를 할 것이냐, 잘 것이냐. 따라서 우리는 어떤 것을 선택할 때는 선택한 것의 가치가 포기한 것의 가치보다 항상 크도록 지혜로운 선택을 해야 합니다.